로스차일드와 교황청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1832년에 처음으로 로스차일드가 교황청에 대출을 해줘요. 지금으로부터 191년 전인데 이 둘의 관계가 <laughs> 꽤 오래됐죠. 대출을 받은 교황은 이 초상화의 주인공인 그리고리오 16세, 그레고리오 16세고요. 대출받은 액수는 40만 파운드. 이 대출로 그 프랑스 로스차일드 은행의 수장인 제임스 로스차일드가 교황청의 공식 은행가가 되게 되죠. 아실 거예요. 1대 로스차일드, 마이암셸 로스차일드. 이 사람한테 이제 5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각각 뭐 프랑크푸르트, 런던, 비엔나, 나폴리, 파리 이렇게 보낸 거. 이 제임스 로스차일드는 이제 이 5명의 아들 중에서 막내고 파리로 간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런던으로 간 네이선 로스차일드 둘째 다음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이에요. 이 제임스 로스차일드가. 이 사람이 이제 그 프랑스를 장악하죠. 근데 이 제임스 로스차일드한테 교황청이 돈을 빌린 거예요. 근데 이 교황과 직접 만나서 이 대출 계약을 한 사람은 이 파리에 있던 제임스 로스차일드가 아니고 그 나폴리에 있던 제임스 로스차일드의 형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였어요. 뭐 거리상의 이유도 있었을 테고 얘네들은 이 가문 내 결속력이 뭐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파리에 있는 동생 대신 나폴리에 있는 형이 계약을 체결해도 뭐 문제 없을 거라고 판단한 거겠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거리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 파리에서 교황청이 있는 이제 로마, 바티칸까지 900km 정도 되는데 나폴리에서 로마까지 200km밖에 안 돼요. 이 1832년 당시에는 뭐 비행기나 떼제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철도도 아직 없었어요. 철도도 증기기관도 아직 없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본격적으로 철도가 개통된 게 이제 1838년이에요. 그러니까 이탈리아는 더 늦고. 그러니까 이제 마차 타고 <laughs> 로마까지 가야 되는데 파리에서 900km인데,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포장된 도로도 별로 없는데 마차 타고 <laughs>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나폴리에 있던 형이 이제 가서 계약을 해요. 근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제임스 로스차일드의 형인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가 교황이랑 만나는데, 당시에 이제 카톨릭 신자들은 교황을 만나면 교황의 발에다가 입을 맞추는 게 관례였어요. 근데 이제 그 유대인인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교황의 손에 끼워진 반지에 키스하는 것으로 이 관례를 대신했죠.
이 일 때문에 이제 카톨릭 신자들이 격분했는데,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일 때문만은 아니죠. 교황청이 이제 유대인인 로스차일드한테 돈을 빌린 것 자체가 더 큰 원인이었지만 어떤 이게 상징적인 사건이었죠. 원래 카톨릭 신자는 이제 교황의 발에 입을 맞추는데 이 유대인은 손에다 그냥 키스했으니까. 근데 이제 이 대출에 대해서 그 프랑스의 낭만주의 시인 알프레드 드 비니는 이렇게 말했어요. 유대인이 교황과 카톨릭을 지배하고 있다. 그는 군주에게 돈을 지불하고 국가를 산다. 그리고 이제 독일의 작가 루드비히 베르네. 이 루드비히 베르네는 원래 유태인인데 유대인이었다가 이제 루터교로 개종한 그 작가예요. 정치 작가인데 이 루드비히 베르네는 뭐라고 또 말했냐면, 부유한 유대인은 교황의 손에 키스하고 가난한 기독교인은 교황의 발에 키스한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그들의 조상인 가롯 유다보다 확실히 더 고귀하다. 그는 그리스도를 은 30에 팔았는데 로스차일드는 만약 팔려고 내놓는다면 그를 살 것이다. <laughs> 이 사람 이렇게 말했고, 이탈리아의 시인 주세페 지아코모 벨리는 자신이 쓴 소네트에서 이제 그레고리오 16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로마와 국가를 모두 팔아먹은 나약한 사람이다. 따라서 그는 더 이상 교황의 예복을 입을 자격이 없다. <laughs> 근데 이제 이런 비난을 받은 그레고리오 16세는 1834년에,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받은 지 2년 후에 이 바티칸의 그 재무 담당 추기경을 새로운 사람을 임명해요. 안토니오 토스티 추기경이라고. 이 사람을 이제 그 교황청의 재무 담당 추기경으로 새로 임명하는데, 아마도 이 토스티를 통해서 그 로스차일드한테 종속된 것에서 벗어나려고 한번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그러니까 대출받은 지 2년 뒤에 재무 담당, 그 바티칸 재무 담당 추기경을 딴 사람을 임명하는데, 이 토스티란 사람을 임명하는데, 이 사람이 그 임명된 다음에, 그 더 유리한 조건으로 이 부채를 refinancing, 그러니까 이제 재융자 하려고 시도해요, 이 사람이. 근데 이제 로스차일드가 그걸 거절하죠. 그 재융자 요청을. 근데 이 토스티가 어떻게 하냐면은 당시 이제 파리의 증권거래소에서 활동하던 다른 은행들이랑 이제 비밀리에 접촉을 해요. 그러니까 1830년대는 아직 로스차일드가 유럽의 금융 패권을 완전히 장악하기 전이에요. 아직 1830년대는. 그러니까 로스차일드랑 경쟁하는 다른 은행들이 있었어요. 근데 물론 이제 로스차일드가 더 강력했고 약했지만 이 다른 은행들이 막 연대해서 로스차일드랑 뭐 경쟁하고 있었어요. 아직 1830년대. 근데 이들과 접촉을 이제 시도한 거죠.
그러나 이 나폴리에 있던 그 아까 직접 교황 만나러 왔던 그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 걔가 이제 심어놓은 에이전트들이 이 파리의 은행 인사들이 바티칸에 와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이제 그걸 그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한테 보고해요. 그래서 이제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가 상황을 파악하고 바로 나폴리에서 로마로 가요. 로마로 가서 토스티랑 만나요. 토스티 추기경이랑. 근데 이제 이 뭐 둘이 만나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가 이 토스티랑 만난 다음에 이 토스티 전에 그 바티칸의 재무 담당 추기경이었던 그 토롤로니아 추기경이 처음에 서명했던 그 대출 계약 원본, 이 대출 계약 원본의 사본을 하나 만들어요. 이 칼 마이어 로스차일드가 토스티랑 만난 다음에. 근데 이 사본에는 이제 비밀 조항이 그 첨가돼요, 하나. 그 조항이 뭐냐면은 교황청은 로스차일드에게 먼저 알리지 않고 새로운 대출을 위해 다른 기관에 접근할 수 없다. 이런 이 비밀 조항이 첨가돼요. 이 일이 있은 뒤에 이제 15년쯤 뒤에 그 교황청은 두 번째로 이제 로스차일드한테 대출을 받아요. 1850년에. 그러니까 비오 9세 때인데, 이 비오 9세는 아까 그 첫 번째로 로스차일드한테 대출받았던 그레고리오 16세 다음에 교황이 된 사람이에요. 1846년에 이제 교황이 되는데, 이 사람일 때 로스차일드한테 두 번째로 교황청이 대출을 받아요. 뭐 이렇게 이제 교황청과 로스차일드의 관계는 돈을 매기로 해서 점점 더 깊어지고, 그 관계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한 린드 로스차일드랑 그 프란치스코 교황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 거죠. 200년 가까이. 제 소설 2029의 표지 시안이 나왔습니다. 출간은 한 달 뒤인 1월 20일쯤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이 소설의 배경은 이제 2029년. 넥스트 팬데믹이 발생해서 이제 신종 조류독감인데 넥스트 팬데믹이 발생해서 하얀 신발 패스가 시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CBDC 전면 시행이 원활하게 진행돼서 6개월 뒤부터는 종이돈 사용이 중단되는 그런 어떤 시점이에요. 소설의 배경이. 그리고 이제 주인공은 유튜버고 이 하얀 신발을 신지 않아서 사회활동이 거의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 지금 놓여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주인공이 이제 줌으로 모임을 개최하는데 이 3주 동안 진행되는 모임이고 5명의 사람들이 이제 함께 하는데 금융권에서 일하는 30대 초반의 신비로운 남자 이상원, 대학에서 서양사를 강의하는 30대 후반의 그 강사 송재욱, IT 쪽에서 근무하는 30대 초반의 남자 이상우, 자영업자인 그 40대 초반의 백우경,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3주간 동안 줌으로 얘기를 나눠요. 근데 이 대화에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싶어하는 많은 정보들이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대화 말고 좀 소설 서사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면 점점 더 이제 좁혀와요. 얘한테 포위망이 점점 더 좁혀오고 위협, 미행, 이상한 전화, 경고. 그러다 급기야 여기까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급기야 어떤 일이 발생하고 그냥 단어 몇 개만 말하면 페마 캠프, 권력자와의 만남, 이상한 방면, 출구 없는 물음. 이 정도만 언급하겠고, 이 소설의 분량은 340페이지 정도 될 것 같고, 340페이지. 굉장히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